거룩하신 하나님, 영광과 찬송, 존귀와 감사를 모두 아버지 하나님께 돌립니다. 오늘 복된 날을 거룩하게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풍성한 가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립니다. 좋은 계절에 건강한 육체와 정신을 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주님의 크신 은혜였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앞으로 나갈 길도 주께서 지켜줄 확신하오니 저의 믿음의 발걸음을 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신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이시오니 거짓 없는 마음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백성이면서도 사탄이 환영하는 죄를 얼마나 많이 짓고 사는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보혈의 피로 씻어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의 겉과 속에 묻어있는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열매 맺는 가을이지만 아직도 전도의 열매도 없었고 헌신 봉사에 대한 열매도 없나이다. 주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의 열매도 없나이다. 삶이 고달프다고 하여 주님의 백성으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외면하는 저희들이 되지 말게 하시옵고 사도 바울과 같이 끝까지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시련이 닥친다 하여도 절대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이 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붙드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나타나는 권세 있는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를 돕는 손길 내게도 함께 하시고 이 예배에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